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또 루비다육의 묵은둥이 아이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네, 새로 신상으로 들어있는 이쁜 아이들이 엄청 많이 있으니까요. 네, 꼼꼼히 확인해 보시고 네, 찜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루비다육은 인천 계양구 장기서로 십오 번지에 위치하고 있답니다. 네, 직접 방문하시는 분에 한해서는요, 카드는 십 퍼센트고요, 현금은 이십 퍼센트의 할인 혜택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들 오셔서 손잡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루비다육은 명절날 당일 하루만 문을 닫으시고요. 네, 계속 영업을 하십니다. 네, 마음에 드신 아이들 한번 찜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엄청 이쁜 행잉거리가 이렇게 많이 걸려져 있습니다. 하나하나 내려서 소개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 온돌라타입니다. 온돌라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목대가 이렇게 굵게 있고요. 예, 요렇게 온돌라타가 있는데요. 가격이 너무 착하게 나왔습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네, 또 그리고 요 아이는 퍼플 딜라이트입니다. 퍼플 딜라이트. 이렇게 어, 엄청 멋있죠. 보라보라하게 물들어 있는 퍼플 딜라이트입니다. 요 아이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네, 여기 홍용월입니다. 홍용월. 네, 홍용월 이렇게 생긴 아이. 얼굴수 엄청 많고요. 이렇게 어, 적심 자리는 보이는 것 같고, 요런 아이들은 다 음, 어, 뭐라 그랬지? 하, 어, 합식이라고 그런 것 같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다 합식이라고 그랬습니다. 네, 요렇게 생긴 홍용월은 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는 멘도사입니다. 요렇게 생긴 멘도사. 어, 멘도사도 아주 엄청 색깔도 이쁘게, 어, 들어왔고, 어, 엄청 사이즈도 좋죠. 사이즈도 엄청 큼직하고, 여기 밑에서 올라오는 자구들은 엄청 바글바글하게 많이 올라오고 있네요. 네, 이렇게 생긴, 지금 꽃대도 다 올려가지고 꽃도 펴 있고, <laughs> 네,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네, 또 여기 요, 요 아이는, 어, 고스티입니다. 고스티. 고스티 색깔 너무나 이쁘죠. 요 고스티 여기서부터 빨갛게 물들어오는 게 너무 이쁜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약간은 합식이 수도 있겠습니다. 예, 합식일 수도 있고요. 이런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고스티는 삼만 원이라고 돼 있고요. 네, 수영이 엄청 멋있죠. 수영이 멋있습니다. 요, 어, 거리는, 요 거리는 원하시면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요거 거리는, 예, 거리는 보내드리니까요. 원하시는 분은, 예, 문자 넣어주실 때 같이 보내달라고 하시면 네, 보내드릴 수도 있습니다. 여기 이 아이는 또 루, 루페스트리입니다. 루페스트리. 금은 아니고요. 루페스트리. 이 아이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오, 밥이 엄청 풍성하죠. 네, 이렇게 생긴 루페스트리 이만 원입니다. 여기는 또 아레나스가 새로 신입으로 왔습니다. 아레나스. 이렇게 얼굴이 수형이 멋있고요. 아레나스. 얼굴수도 많고, 예, 아레나스입니다. 이 아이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두 개 있습니다. 예, 이런 수형을 하고 있는 이런 아이도 있고, 예, 아레나스 이만 원이고요. 미안해, 미안해. 아레나스. 아, 여기도 있네요. 아레나스가. 예, 시우. 여기 <laughs> 여기다 여기 시우랍니다. 이름이 시우. 예, 여기 아레나스 여기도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 여기 이 아이는 살짝 물이 덜 들었네요. 예, 가격은 똑같이 이만 원입니다. 예, 여기는 또 담설금이 새로 왔습니다. 담설금. 와, 금이 이쁘게 잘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담설금 이만 팔천 원입니다. 이렇게 얼굴이 많은 담설금 이만 팔천 원씩이고요. 어, 다섯 개 있습니다. 여기 포토시나가 새로 왔습니다. 포토시나. 와, 동글동글 로제트 너무 멋있죠. 예, 한몸 군생입니다. 한몸 군생으로 된 포토시나 너무 이쁘고요. 저는 포토시나를 합식을 했답니다. <laughs> 요런 아이 어, 못 만났을 때 그냥, 어, 얼굴 하나하나 데려다 합식을 했는데요. 너무너무 이쁘더라고요. 예, 요 수형도 멋있네요. 요 수형도. 예, 만 삼천 원입니다. 네, 세 개 있고요. 네, 여기는 모건부티입니다. 모건부티. 어, 꽃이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 가지고요. 네, 꽃이 피면 너무너무 멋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꽃이 이렇게 약간은 핑크톤의 꽃이 지금 잔잔한 꽃대가 물려 있는데요. 네, 꽃이 너무너무 이쁜 아이죠. 네, 모건부티. 네, 다 꽃대를 물고 있습니다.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네, 여기는 샌디고가 또 새로 신입으로 왔습니다. 샌디고. 네, 가격은 칠천 원입니다. 군생입니다. 네, 적심 군생인 것 같습니다. 적심짜리 보이고요. 칠천 원입니다. 라울이 만원짜리가 있고요. 라울 만원짜리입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 네, 여기는 캡틴 헤어입니다. 캡틴 헤어. 와, 동글동글한 게 너무 멋있죠? 예. 오, 동글동글 캡틴 헤어. 이 아이는, 어, 이 아이는 약간의 웃자람이 있어가지고 엄청 물을 굶겼나 봅니다. 예. 떼글떼글 완전 솔, 솔방울처럼 생겼습니다. 캡틴 헤어. 이 아이 이만 오천 원이고요. 와, 라즈, 라즈, 어, 라즈아가 금. 예, 라즈아가 금. 와, 너무 멋있죠? 라즈아가 금. 사이즈 엄청 큼직하고요. 라즈아가 금. 이렇게 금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예, 라즈아가 금 멋있죠. 예, 금이 잘 들어가 있고요. 예, 철화가 풀렸나 봅니다. 철화가 풀려가지고 얼굴수가 엄청 많습니다. 여기는 아직 철화가 덜 풀렸고요. 예, 이렇게 얼굴수가 많은 라즈아가 금. 예, 이 아이가 물이 들면 너무너무 멋있겠죠. 예, 지금 여기가 금, 물이, 어, 그늘이 약간 있는 데라서 예, 물이 안 들었습니다. 네. 이 아이 라즈아가 금은 가격이 십육만 원이라고 돼 있고요. 여기는 또 춥스가 있고요. 춥스, 춥스. 춥스가 엄청 얼큰이 춥스가 있습니다. 색깔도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예, 이 아이가 어, 물이 들어오기까지 엄청 오래 걸리는 아이죠. 예, 초록초록 위에는 아직까지도 초록초록합니다. 예, 요 춥스. 이 아이는 또 물, 이렇게 물이 들어오면요, 아주 진하게 물이 들어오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약간의 털, 털이 붙어 있는 아이들은 물이 들면 아주 진하게 물이 들어, 들어오고요. 이렇게 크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춥스. 이 아이 가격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적심인 것 같습니다. 적심짜리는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삼만 오천 원이고요. 문스톤 있습니다. 만 오천 원이고요. 아주 보라보라 색깔도 이쁘고 알갱이도 동글동글한 게 너무 이쁘죠. 네, 이 아이 만 오천 원이고요. 예, 린들레이 금이 있고요. 린들레이 금, 목질화가 돼갖고 있는 린들레이 금입니다. 이 아이는 베란다 안에서도 약간의 일조량이 부족한 데서도 아주 잘 자라는 그런 아이고요. 예, 린들레이 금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오, 여기 또 라즈베리 아이스가, 라즈베리 아이스 이렇게, 예, 몇 개 남아 있습니다. 지난번에 엄청 또 판매가 되고 이렇게 몇 개, 다섯 개 남아 있네요. 다섯 개. 솔방울처럼 아주 동글동글하게 베리 종류들은 아무리면 너무너무 이쁜 아이인데요. 예, 이렇게 있는데 가격 만 삼천 원입니다. 와, 여기, 어, 멀로입니다. 예, 제가 좋아하는 멀로. <laughs> 이렇게 얼굴 두 개짜리인데 가격이, 와, 어떻게 이렇게 착해요. 만 이천 원입니다. 예, 얼굴 두 개짜리, 어, 가격 만 이천 원입니다. 너무 착하죠? 예, 이렇게 얼굴 다 두 개씩이고요. 만 이천 원입니다. 여기는 매직젠 골드입니다. 매직젠 골드가 얼굴 수가 엄청 많은데요. <gasps> 와, 얼굴 많죠? 요런, 요 정도만 해도 만 원 정도 하던데, 요 아이는 지금 얼굴이 이렇게 많은데 만 오천 원입니다. 와, 너무 괜찮죠? 오, 너무 괜찮은데 요 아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 매직젠 골드. 어, 완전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 아이, 요 아이는 한 몸인 것 같습니다. 한 몸 군생인 것 같습니다. 예, 완전 득템입니다. 이 아이 하나 데려가신 분 <laughs> 하나밖에 없어요. 네, 여기 바닐라 비스고요. 바닐라 비스. 예, 이 아이도 하나 있습니다. 가격 만 원이고요. 밑에 자구를 막 올리고 있네요. 예.
여기 또 조안 다니엘이고요. 조안 다니엘. 예, 조안 다니엘이 이렇게, 와, 입장 로제트 뒷면이 너무 멋있는 아이죠. 이 아이. 뒤에 선을 이렇게 선명하게 빨간색으로 그리고 있는 게 너무 멋있는 아이입니다. 예, 이 아이 목대도 있고요. 이 아이도 괜찮네요. 아유, 이 아이 진짜 완전 자연 군생으로 보이고요. 어, 너무 괜찮은데요, 이 아이. 예, 조안 다니엘. 달달 묵히면 완전 엄청 이쁜 아이입니다. 만 오천 원이고요. 샌디, 어, 베라 하긴스네요. 이 아이. 샌디곤 줄 알았더니. 어, 베라 하긴스입니다. 이 아이 베라 하긴스. 네, 수영이 이렇게 있고, 베라 하긴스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네, 여기 또 핑키. 네, 핑키가 두 개 있고요. 핑키 두 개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음, 얼굴이 이 두짜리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네, 핑키 얼굴 두 개짜리 만 오천 원입니다. 네, 또 누다가 있습니다. 누다 육천 원입니다. 네, 쫀득쫀득 젤리로 물들고 있는 누다 육천 원입니다. 세 개 있습니다. 네, 파랑색 군생이 있습니다. 파랑색 군생. 얼굴이 오두, 여기도 오두 이렇게 있습니다. 두 개 있습니다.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여기 꽃피는 염자가 있고요. 꽃피는 염자. 네, 이렇게 사이즈 큼직한 꽃피는 염자, 목대도 이렇게 굵게 있는 요런 아이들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네, 미니 염자도 있고요. 미니 염자는 만 원씩입니다. 이렇게 미니 염자가 있고요. 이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여기는 어, 마디바가 이렇게 있고요. 마디바, 마디바 이만 오천 원이라고 돼 있고요. 또 로치가 만 원짜리 로치가 이렇게 풍성한 로치가 아주 놀놀하게 물이 이쁘게 들어가고 있죠. 묵어야만이 이 색깔이 올라오는데요. 예, 묵었나 봅니다. 아주 엄청 놀놀하게 물이 들어오고 있고, 자구도 밑에 뽀글뽀글 올라오고 있고요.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로치 가격은 만, 만 원입니다. 네, 가격 대비 너무 괜찮죠. 네, 사이즈도 좋고, 어, 가격 대비 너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만 원이고요. 네, 빵 수영을 하고 있는 나울 두 개 있습니다. 네, 빵 수영하고 있는 나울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뽕긋하게, 네, 수영이 멋있는 나울 두 개 있고요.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네, 여기 레인지인데요. 레인지. 레인지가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 있는 게 너무 멋있죠. 목대에도 빨갛게 물드네요. 네, 잎장 로제트도 이렇게 생겼고요. 빨간 라인을 그리고 있는 게 너무 이쁘고요. 어, 잎장도 좀 짧아졌습니다. 엄청. 그죠? 네, 이렇게 목대가 엄청 길게 있고요. 네, 이렇게 레인지가 두, 세 개 있습니다. 레인지 세 개 있습니다. 이만 오천 원이고요. 어, 여기 레몬로즈 금, 예, 한 개 있습니다. 레몬로즈 금. 예, 물을 먹어가지고. 요렇게 수형도 멋있고요. 얼굴수도 엄청 많습니다. 얼굴수가. 얼굴수가 엄청 많죠. 이렇게 레몬로즈 금 너무 멋있고요. 사이즈도 엄청 좋습니다. 예, 이 아이 가격은 사만 오천 원이고요. 네, 여기는 오팔리나입니다. 오팔리나 군생, 얼굴 이 두짜리 오팔리나 군생입니다. 예, 이 아이가 이제 물이 들고 얼굴 짧아지고 그러면 진짜 너무너무 이쁘죠. 네, 살짝, 예, 더 다져지면 진짜 이쁠 것 같습니다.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또 앙판금이 새로 왔습니다. 앙판금 얼굴수가 엄청 많은 앙판금입니다. 예, 이 아이도 엄청 짧아졌습니다. 예, 잘 다져진 모습입니다. 이 아이도 예, 앙판금 두 개 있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네, 요런 아이가 또 새로 왔습니다. 요런 아이 모난데스라는 아이입니다. 모난데스. 어, 이 아이 진짜 이쁜 아이라고 합니다. 저는 처음 봤는데요. 어, 여기 송알송알 너무 멋있죠? 알갱이들이. 예, 송알송알 들어와 있는 알갱이들이 많은, 어, 약간은 바이솔과인가요? 이런 아이 바이솔과 같기도 하고요. 어, 다글다글합니다. 예, 얼굴수가 엄청 많아요. 어, 이 아이도 수형이 막 늘어지면서 클 것 같습니다. 막 엄청 번식력이 좋아가지고요. 점점 얼굴수가 많아지면서, 예, 수형이 늘어질 것 같은 그런 <laughs> 저는 안, 길, 안 길러봐서 모르겠는데, 예, 모난데스 이 아이도 만 오천 원입니다. 화이트 팜 있고요. 층수가 엄청 촘촘한 화이트 팜이 있고요. 예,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또 로우금이, 어, 수형 멋있는 로우금이 있습니다. 얼굴 외두짜리 하나 있고, 여기는, 어, 완전히 이렇게 얼굴이 철화가 풀려가지고 얼굴, 얼굴이 이렇게 많은, 예, 약간의 철화기가 있는 이런, 어, 수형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로우금이고요. 목대가 이렇게 굵게 있고요. 여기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또 러우금이 새로 왔는데요. 와, 너무 이쁜데요, 이 아이 러우금. 와, 아주 탈탈 묵었습니다. 이 아이. 이렇게 러우가 또 생얼도 양 두 개가 있고, 목대는 이렇게 굵게 있고, 요런 또 수영을 하고 있는 또 러우금 소자는 이만 오천 원입니다. 또 요런 큼직한 러우금이 또 새로 왔습니다. 이렇게 큼직한, 우와, 목대도 굵게 있는 수영이 멋있는 이런 러우금이, 예, 큰 얼굴, 여기 완전히 얼굴수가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철화가 풀려가지고, 어, 너무 멋있는데요. 요 아이는 삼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예, 러우금, 요 큰 얼굴은 삼만 오천 원이고요. 또 이렇게 러우금이 있는데요. 이 아이는 완전 색깔이 다르네요. 완전 <laughs> 수영이 너무 이게 늘어져 가지고요. 이렇게, 이렇게 세워야 됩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늘어졌습니다. 예. 와, 철화가 풀려가지고요. 이 목대는 완전 철화로 돼 있습니다. 이 아이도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지나가겠습니다. 예. 또 여기 에스메랄다가 엄청 멋있는 에스메랄다가 얼굴이, 이 아이는 엄청 얼굴이 커요. 얼굴이. 제 얼굴은 제 것 로제트가 엄청 짧아지고 조금 얼굴이 작아졌는데 이 아이는 엄청 얼굴이 커졌네요. 크네요. 수영이 너무 멋있어요. 수영이. 수영이 지금 얼굴 수는 어, 여기 오 두, 여기 오 두, 한 십 두로 돼 있는데요. 얼굴이 십 두로 돼 있는데 수영이 너무 멋있어요. 목대도 엄청 굵어요. 이렇게. 와, 이 아이 가격도 착하네요. 육만 원입니다. 와, 너무 괜찮은데요. 이 아이. 우와, 너무 멋있다. 에스메랄다. 네, 여기 또 너우, 너우금이 있네요. 여기 러우금이. 여기 이 아이도 삼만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금이 엄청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다 얼굴마다 다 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얼굴마다 다 금이 들어가 있는, 예, 러우 백금, 이 아이도 그렇고, 예, 두 개 있습니다. 여기에. 예, 러우 천 원입니다. 예, 여기 홍공작이 얼굴수가 엄청 많은 홍공작이 있고요. 예, 이 아이는 가격도 착하네요. 만 오천 원입니다. 홍공작. 이렇게 얼굴수가 많은데 이 아이가 이제 수영이 또 늘어지더라고요. 여기 목대가 길어지면서, 예, 수영이 또 밑으로 흘러내리면서, 어, 롱분에 심어 놓으니까 멋있더라고요. 완전 작품이 됐, 작품이더라고요. 이 아이도. 어, 얼굴수 엄청 많죠. 이 아이들 가격은 만 오천 원이고요. 여기 홍공작 큼직한 사이즈는, 어, 사만, 사만 원이네요. 이 아이는 이렇게 얼굴이, 여기는 철화가 있고 이렇게 홍공작이 있습니다. 가격 사만 원이고요.
어, 여기 석연화가 있습니다. 만 삼천 원입니다. 이 아이 석연화 만 삼천 원이고요. 어, 여기 실비아 철화, 예, 너무 멋있는 실비아 철화, 색깔도 이쁘고, 어, 이 아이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와, 이 아이가 새로 신입으로 왔는데요. 어, 무엘레, 무엘렐리입니다. 무엘렐리. 예, 무엘렐리가 옛날에 처음에 초창기 무, 무엘렐리는 이렇게 이, 이, 이 뭐죠? 이 로제트가 각이 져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각져 있죠. 어, 이렇게 각져 있습니다. 예, 초창기 뮤엘렐리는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목대도 이렇게 있는데요. 수형도 멋있죠. 이런 수형을 하고 있는 뮤엘렐리, 가격도 착하네요. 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 이 아이 수형은 또 멋있죠. 예, 단정하고요. 밑에는 자구를, 자구를, 예, 양쪽에 달고 있습니다. 네, 여기도 무엘렐리가 있습니다. 무엘렐리, 요 아이도 무엘렐리인데요. 이 아이는 철화가 풀렸습니다. 철화가 꾸불꾸불 철화가 지금 풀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예, 요런 아이도 무엘렐리고요. 백분도 요 아이는 뽀사시 바르고 있네요. 네, 무엘렐리 요 아이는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예, 여기도 무엘렐리고요. 여기도 무엘렐리입니다. 예, 만 이천 원씩이고요. 여기는, 어, 라, 라울금입니다. 라울금. 오, 라울금이 아주 밑에서 자구, 자구들이 바글바글하게 올라오고 있죠. 네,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가격 요 아이는 만 원입니다. 네, 레드벨벳이 삼 두짜리 얼굴 삼 두짜리 요런 아이가 만 원이라고 합니다. 하나 있습니다. 네, 또 룬데리가 이렇게 군생으로 된 룬데리가, 예, 큼직한 사이즈 룬데리가 만 원에 나왔습니다. 룬데리 꽃이 너무너무 멋있는 아이죠. 네, 요런 아이도 한번 데려다 길러보시고요. 어, 중품 정도 됩니다. 룬데리 중품 만 원입니다. 여기는 또 에스메랄다고요. 에스메랄다 목대가 이렇게 외도 목대로 돼 있는데요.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철화가 풀려서 분지, 분지를 하는 건지 이렇게 얼굴이 많아졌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얼굴이 많죠. 이렇게 있습니다. 외두 목대에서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가격은 이만 원씩입니다. 다섯 개 있습니다. 네, 여기 또 이런 아이가 새로 왔습니다. 해리, 헤르메스입니다. 네, 얼굴수 엄청 많은 헤르메스. 이렇게 생긴, 오, 보글보글 자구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죠. 네, 큰 모주 얼굴 하나 있고, 네, 이 아이가 물이 들면요, 이렇게 보라보라하게 물이 이쁘게 드는 아이입니다. 네, 이렇게 수량은 다섯 개 있고요. 헤르메스 가격 만 이천 원입니다. 연봉 군생 만원짜리가 이렇게 있고요. 연봉 군생 만원짜리 있고요. 어, 헤르메스 여기도 하나 더 있네요. 피먹기 들어있는, 피멍, 피멍이 들어있는 이 아이가 하나, 하나 있습니다. 만, 만 이천 원이고, 이 아이는 만 이천 원. 똑같이 만 이천 원이네요. 헤르메스는. 살사 베르데 하나 있습니다. 살사 베르데. 빨갛, 빨갛게 완전히 피멍기로 들어가 있는, 완전 피멍으로 들어가 있죠. 네, 이런 아이 살사 베르데. 목대는 이렇게 굵게 있습니다. 네, 살사 베르데 이만 원입니다. 예, 여기는 어, 아이시 그린이 이렇게 얼굴 두 개짜리인데요. 아이시 그린이 세 개 남아 있습니다. 네, 얼굴 두 개짜리 세 개 남아 있고요. 육천 원입니다. 가격 대비 너무 괜찮습니다. 네. 네, 이게 눈대리 군생, 눈대리 철화가 이렇게 있고요. 눈대리 철화 너무 귀엽죠. 얼굴 쌩얼이 앞에 딱 포인트로 있고, 예, 등허리에는 이렇게 <laughs> 고슴도치가 딱 오무, 오므리고 앉아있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예, 이렇게 눈대리 철화고요. 이 아이도 이렇게, 어, 너무 귀엽죠. 예, 눈대리 철화 세 개 있습니다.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 여기 벨라지오가 있고요. 벨라지오가 수형이 참 멋있습니다. 네, 큰 모주 얼굴 하나에 삥 둘러서 자구를 이렇게 달고 있는데, 예, 수형이 참 멋있죠. 예, 이런 아이도 있고, 요렇게 수형, 어, 큰 얼굴 하나에 삥 둘러서 자구 달고 있는 요런 아이도 있고, 예, 이렇게 있습니다. 예, 벨라지오는 이만 원입니다.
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